안녕하십니까. 국민에게 보고하다 김태호입니다. 오늘은 유재수 사건 수사 그 분석 및 전망이라는 소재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눈 다래끼가 아주 심하게 나서 방송을 쉬어야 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저는 여러분과 약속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방송을 쉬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권유를 받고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몸 관리를 못해서 이렇게 결례를 드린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약을 먹고 빨리 낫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 상태가 한 2, 3일 정도는 걸릴 것 같아서 빠르면 이틀, 늦으면 한 3일 정도는 선글라스를 착용한 상태로 부득이 이렇게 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절대 겉멋이 아니고 몸이 안 좋아서 그런 것이니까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방송 시작 전에 김태호TV 50만 구독 돌파, 이것을 위해서 빨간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 주십시오. 여러분, 어제 오후에 나온 기사 중에요, 중앙일보발 기사가 아주 의미 있는 것이 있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수사와 관련해서는 사실관계를 알려주는 기사가 쭉 있는데요. 그 중에 어떤 내용이 어떻게 의미가 있는지 제가 그걸 한번 짚어드리는 것이 여러분께는 굉장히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요, 앞으로 사건 수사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 관심과 집중이 높아지고요, 올바른 여론 형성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사 내용에는 매우 의미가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파악한 중요한 포인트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먼저 해당 기사에서 알 수 있는 사실관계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의혹 자체는 이렇습니다. 유재수 부시장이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으로 재직할 당시에 인천에 있는 전자부품업체 A사가 지방세 특례를 받을 수 있도록 행정자치부 차관을 알선해서 도움을 주고 유 부시장이 그 대가로 그림 등을 선물받은 스폰서 관계라는 것인데요. A사가 결국 120억 원의 취득세 전액을 감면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유한국당 김도읍 의원이 제기한 그런 의혹으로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A사 측은 이렇게 반론을 하고 있습니다. 유 부시장과 B 대표는 30년 지기라면서 20년 전에 A사 대표의 결혼식에 유 부시장이 하객으로 참석한 사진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유재수의 자녀들과 이 대표의 자녀들이 같은 유치원을 다니는 등등 가족 간에도 친분이 두텁다, 이렇게 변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A사 관계자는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유 부시장에게 친구로서 차량을 2번 정도 빌려줬는데 그게 차량 제공이 되어버렸다. 문제가 된 산수화 선물 역시 공장을 정리하면서 나온 아주 낡고 이름이 없는 병풍으로서 제사 지낼 때나 쓰라고 준 것이다. 야, 근데 이거 참 변명이 좀 재미있죠. 친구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사진과 증거 등등을 모두 검찰에 제출했다. 이렇게 변소를 했습니다. 또한 조세를 감면받은 것은 송영길 민주당 의원이 인천시장일 당시에 인천경제자유구역의 공장 유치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면서 조세 감면을 돕겠다고 약속했고 2013년 8월경에 기획재정부가 관련 법률에 근거해서 감면 결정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후 이러한 감면 결정에 대해서 2017년 7월경에 외부 인사로 이루어진 행정자치부 지방세 예규심사위원회가 지방세 감세가 적법하다고 심의했다면서 해당 A사가 그렇게 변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에 나온 A사 측의 변소 내용이 오히려 자신들에게 불리한 진술이라는 그러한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 중에서요, 세 가지 정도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포착을 했습니다. 제가 기사를 보고 이상하다 하고 의문점을 품은 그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A사가 가장 먼저 변소한 것이 뭔가요? 일단 유재수에게 그림을 준 사실 자체는 인정을 했습니다. 이것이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림 자체가 비싼 거니 싼 거니 이것의 의미가 별로 없어요. 차량을 제공한 사실조차도 인정을 했습니다. 친구한테 빌려줬다는데 그게 제공했다는 100% 자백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특감반에서 애초에 특감반 감찰에서 나왔다는 그 내용이 지금 맞다고 사실관계를 확인해 준 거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특감반 감찰에서 문제가 된 거 맞다, 이렇게 시인을 한 겁니다. 일단 이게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면요, 제가 유재수 사건에 대해서 특감반이 감찰 무마를 했다, 이것을 양심 선언한 거, 이게 맞다는 걸 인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의미가 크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대한 A사의 변명이 재미가 있습니다. A사의 대표와 유재수가 30년 지기 친구라는 겁니다. 그리고 20년 전에 결혼식도 참석을 했고요. 애들 유치원도 같이 다녔다. 그리고 가족 간에도 친분이 두텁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확인해 봐야 알겠지만요. 어찌 보면 그렇게 오랫동안 스포를 했다는 그런 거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새로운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의문의 바탕 위에서 또 하나를 지적해 보겠습니다. 더 깊게 가보겠습니다. 자신들 말대로 그렇게 30년 동안 오래된 친구 사이라면요. 이게 사실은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유재수가 이 회사를 위해서 일감을 몰아줬다든가 뭔가 특혜를 준 것이 하나라도 추가로 발견된다면, 그러면요, 이런 것이 제3자 뇌물수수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판례를 소개하면서 방송한 바가 있는데요. 이 정도 친분이 있는 사이라면 특수관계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유재수가 이 A사로부터 평소에 스포를 받으면서 유재수가 이 A사에 일감을 주도록 어떤 조치를 했다면요. 그렇게 A사에 이익을 주었다면요. 그것으로서 제3자 뇌물수수죄에 해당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게 30년 지기 친구를 도와줘서 이득을 주었고 유재수가 그 친구로부터 스포를 받았다면요. 이것도 일종의 뇌물수수와 유사하다는 거죠. 스포를 받은 자체가 아니고 그 친구가 도움을 받은 자체, 일감을 받은 자체, 그런 것이 있다면 말입니다. 그것이 뇌물수수죄가 될 수 있다. 그것이 제3자 뇌물수수죄가 될 여지가 있다 이겁니다. 한마디로 공직자가 자신의 직무를 이용해서 어떤 사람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너 나랑 친한 저 친구 좀 도와줘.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 친구에게, 자신과 특수한 관계에 있는 그 친구에게 어떤 이익을 줬다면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아니면 다른 공직자나 다른 업체를 통해서 이익을 몰아줬다면요. 그게 제3자 뇌물수수죄, 일종의 뇌물수수죄로 처벌될 여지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A 업체가 어찌 보면 지금 큰 실수를 한 겁니다. 30년 이상 된 특수한 관계라고 언론에다가 자백을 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오히려 수사에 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조세 감면을 받은 경위가 쭉 나오는데요. 자, 먼저 민주당 송영길 의원이 인천시장으로 재직 당시에 조세 감면을 약속했다고 하죠. 송영길 의원이 인천시장으로 재직한 기간은요, 2010년 7월 1일경부터 2014년 6월 30일까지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인천시장이 바뀌었죠. 당시 새누리당 소속의 인사가 인천시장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장이 바뀌면서 조세 감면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송영길 시장의 후임 시장도, 이 바뀐 시장도 뭔가 이상하다고 해서 문제를 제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바뀐 시장은 누굽니까?
친박 인사입니다. 유정복 시장이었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2014년 7월 1일부터 2018년 6월 30일까지 인천시장으로 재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유정복 시장 시절에 인천시청이 제기한 이의 제기에 대해서 2017년 7월경에 외부 인사로 이루어진 행정자치부 지방세 예규심사위원회가 이 지방세 감면이 적법하게 적용되었다고 심의를 했다는 것이 이 A사의 설명입니다. 유정복 시장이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정권이 바뀐 이 집권 초기 2017년도에 이것을 문제없다고 결정했다는 겁니다. 2017년 5월이 집권해서 2017년 7월에 이러한 것을 결정해버렸다. 좀 이상합니다. 이 업체나 유재수가 혹시 송영길과 친분이 두터운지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이거는 의혹이니까 한번 그런지 아닌지 한번 봐야겠다. 확인해 봐야겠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그때 외부 인사들이 누군지 그 명단을 확인해 볼 필요가 꼭 있습니다. 그 외부 인사들이 어떠한 인물들로 구성이 되었고 성향은 어떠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그 심의위원들 중에서 유재수나 이 A업체와 친분이 있는 위원들이 있는지 이것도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심의를 했던 심의 자료를 검찰이 확보해가지고 요거를 한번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기사 하나로부터 이렇게 많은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뭔가 의심스러운 것을 캐치해내는 것이죠. 수사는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료를 확인하고 관련자들을 소환해서 사실관계를 하나하나 확인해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압수수색 필요성이 있으면 소명을 해서 법원으로부터 영장을 발부받아서 압수수색을 집행해서요, 새로운 증거 자료를 찾아낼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보고서 일단은 제가 양심 선언한 내용 중에서 특감반 감찰로서 유재수가 산수화를 받고 뭐 이런 것이 확인되었다는 점에서 상당히 희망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없는 걸 지어내서 얘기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확인됐지 않습니까? 저는 그럴 이유도 없고 제가 양심 선언한 것은요, 토시 하나 빠짐없이 모두 사실입니다. 자, 공수처와는 비교도 안 될 정의감과 실력이 있는 우리의 검찰이, 우리 서울 동부지검이요, 이 사건을 제대로 파헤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건에서 유재수와 조국을 한번 만나게 해주시죠. 이 두 사건이 맞닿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유재수 사건도 유재수의 감찰을 무마한 게 누구겠습니까? 조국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제가 고발을 했죠.
지금 그걸 두고서 검찰도 수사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건으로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속히 그런 날이 오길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